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성현입니다. 부모 공경이 기쁨이 되는 까닭 더 받는 기쁨이 되기 때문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언젠가 극동방송에서 김장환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오월달에 했던 것 같은데요. 빚내서라도 나이 드신 부모님께 잘해드려라. 돈이 없으면 빚내서라도 부모님을 잘 모시고 부모님께 잘해드려야 후회 없다. 돈을 벌어서 그때 잘 해드리려면 부모가 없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서 그 말씀을 새겨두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이야기이지만 말씀이지만 정말 가슴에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될 귀한 말이 아니었는가, 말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구십오 세입니다. 어떻게 모시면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백 세를 건강하게 이렇게 사실 수 있을 수 있을까 늘 실천을 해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너무 늦기 시작해서 너무 아쉽기는 합니다. 그러나 너무 늦었어도 그때가 가장 빠를 때라고 하니 늦게나마 어머니께 무엇이든 해드리고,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 년 전에 갑자기 우리 형님이 하늘나라 가셨거든요. 자식을 잃은 부모님의 어머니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때 병원에 넋을 놓고 계시던 우리 어머니 생각이 절로 납니다. 그때 팔십오 세였으니까요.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나 생각을 합니다. 서울에 큰아이가 아프다고 작은아버지가 봉고차를 모시고 왔는데 어머니를 영안실로 데리고 왔으니 얼마나 놀랐겠어요. 장례식장을 치르기 위해서 준비하고 데려갔다가 넋을 놓고 계시던 우리 어머님이 눈에 선명합니다. 우리 어머니, 그런 어머니는 날마다 눈물로 장독을 채우고도 남으셨을 겁니다. 그 전에는 저희들이 아버지 길을 큰형님 댁에서 모셨거든요. 벌써 삼십 년, 사십 년이 되신 분이시니까 우리 어머니가 홀로 계신 지가 사십 년이 가까이 돼 갑니다. 그런데 이제 형님이 안 계시니까 이제는 아니다 싶어서 그 다음에부터는 고향에 신안에 내려가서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 추도 예배를 드려야겠다 생각하고, 또 가족들이 모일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모이기로 작정하고, 어, 그 해 다음 해에 신안의 집을 완전히 디모, 리모델링하기 시작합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어, 어머니께 새로운 기분을 좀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실내외를 완전히 리모델링했습니다. 그동안 서울에다 모시다 놓고 목포에 홍사정 팀하고 원격 회의를 해가면서 잘 마무리를 하였고, 아늑하고 산뜻한 느낌이 나도록, 그래서 살 소망이 생기도록 모든 부분을 챙기며 주소만 갖고 전혀 다른 집이 되도록 완전한 변신을 기했었습니다. 공사가 끝나고 어머니를 모시고 내려오니까 우리 집 아닌 줄 알았다. 어떻게 이렇게 되었냐? 우리 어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랬어요. 어머니한테. 어머니, 아까워서 다 쓰고 다 잘 사용하다 가셔야죠. 건강 챙기면서 천국에 계신 형님에게 조금 기다리라고 하세요. 나 여기 조금 더 있다 가야겠다 하고 말씀하면 되잖아요. 그로부터 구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직 건강하시고요.
올 겨울이면 벌써 십 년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참 잘한 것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렇게 어머니를 모셔보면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지만 나이가 드실수록 그리고 이와 아래 동네의 사람들이 하늘을 떠날 때마다, 떠날 때마다 이제 나 아니야, 나야, 나 할까? 이제 내 순서인가 하시는 그 우울함과 낙심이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십 년 동안 거의 해년마다 조금 조그만 일들을 벌였습니다. 우리 어머니 관련된 이벤트죠. 어, 집에 변화를 주고 커튼을 바꾸고 뭐 이러는 것 말입니다. 서울을 모시고 올 수가 없잖아요. 어머니가 멀리 기동을 못 하시니까. 그래서 서울에 번잡한 생활을 하면서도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희가 잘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른들을 모실 때 지혜가 많이 필요하더라. 우리 경험상 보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여러분과 이 대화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 앞으로 적금을 많이 들었어요. 가끔씩 이게 적금을 들어서 우리 어머님이 이제 찾아주시라는 거죠. 어머니 이름으로 적금을 넣고 뭐 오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이렇게 넣어가지고 삼 년 하면 뭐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어머니가 그 돈을 모으는 재미를 항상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삼 년 차가 되면 우리 어머니 이자 쓰거나 좀 더 필요한 분 드리고 또 제가 쓰고 다시 그 돈 가지고 또 적금을 들어가고 하면서 돈이 불입되는 재미도 붙여드리고 드렸고 또 넉넉히 쓸 수 있도록 그 자, 저금, 용돈 저금 통장도 만들어 드렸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어머니가 이제 저기까지 살아오셨고 또 계절이 바뀌면 여름이면 산뜻한 소라색 이불을 바꾸고 겨울이면 따뜻한 그 겨자색 또 주황색 빨간색 그 좋은 이불, 이쁜 이불로 바꿔드렸고요. 소파도 많이 바꿨어요. 또 침대도 이 모양 저 모양도 또 이렇게 시트도 바꿔보고 또 병원 침대로도 바꿔보고 그렇게 하면서 어 우리 어머니가 이제 치매 등급에 받기도 했거든요. 한참 안 좋을 때는요. 건강을 못 챙기면 나이 드신 분들은 바로 치매가 옵니다. 왜냐면 영양 공급이 한 숟갈을 우리가 먹었을 때 젊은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를 소화시킨다면 영양력을, 영양을 흡수한다면 어머니들은 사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게 드시고 영양 섭취가 안 되면 바로 그 피, 뇌에 영향을 미쳐서 어, 치매 현상이 바로 옵니다. 어르신들 보니까. 아, 삼 일만 제대로 안 드시면 어머니들은 나이 드신 구십 세 이상은 그냥 돌아가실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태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어, 병원에서 등급, 그러니까 보건 등급이 허락하는 한 모든 편리한 편, 복지 등 용구들을 다 구입을 했어요. 아주 그 나라가 우리가 복지 참 잘 돼 있어가지고 복지 용구가 참 저렴합니다. 물론 남이 쓰던 것도 오긴 해요. 중고를 활용해야 되니까. 그래서 깨끗하게 닦아서 오니까요.
침대다 휠체어다 여러 가지 목욕도구도 있고 해서 다 구비하고 뭐 딱상 안 되도록, 그 다음에 저 기둥에 또만 그 손잡이도 하고요. 완전하게 다 구비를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전에는 서울에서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내려갔거든요. 아니, 아니 이 년에 한 번 내려갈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삼 개월에 한 번 가려고 애를 쓰고 있고, 또 식구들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두 달 텀으로 내려가는 방법을 찾아서 어머니가 외롭지 않도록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케어를 하는데, 이걸 조금만 더 빨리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늦게나마 이렇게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것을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까지도 고양이도 키우시거든요. 제가 고양이, 길냥이를 키우다 보니까 밥을 많이 주고, 예, 그런 일도 있어서 어머니가 고양이 여섯 마리 정도 되는데, 그 밥 챙기려면 우리 어머니가 꼼짝도 못 하시는 거예요. 그 고양이가 중앙까지 한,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데, 우리 어머니가 가끔씩 어려워든지 끌고 갈 때가 휠체어를 끌고 이렇게 구루마 유모차 같은 거 있잖아요. 어머니들 모시고 다니는 걸로 끌고 가면 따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양이 할머니라, 할머니라고 이름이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요새는 자주 못 가시지만 그렇게 고양이들이 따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고양이를 밥 주게 하는 것은 물론 넘어지면 안 되시지만 할 일이 좀 있어야 어르신들 건강하니까 가능한 고양이들 밥을 주면서 생명하고 교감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해서 어머니한테 고양이 밥 좀 주라고, 동네에서 나무 고양이가 오든 우리 고양이 오든 어차피 길냥이들이니까 밥 좀 챙겨주세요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하단에 마늘도 좀 심어요. 조금씩이요. 양파도 조금 심고 고추나 채소, 상추도 심고, 그래서 낮에는 뭐 냉채도 해먹고 상추쌈도 하고 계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픈 다리, 관절이나 등등이 정상적이지 않지만 <clears throat> 몸을 그래도 자주 쓰다 보니까 풀도 뽑고요. 그래서 지금 구십오 세인데도 불구하고 어, 몇 번의 위기가 있었지만 그 건강하게 그 도우미 여사님이 안 오시면 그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케어를 받지만 나머지 시간은 혼자서 이렇게 일어나셔서 걷고 마당을 걷고 고양이 밥을 주고 식사도 챙겨서 드시거든요. 물론 시간마다 점심, 아침, 점심, 저녁을 체크를 합니다. 음식을 나이가 드실수록 편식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멸치도 있고 우리가 내려보는 반찬들이 요모조모 이렇게 포장되어 있으니까 죽도 있고 해서 최소한 세 가지 이상을 드시라고, 그래야 그 영양이 공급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처음에는 이제 시골 사람들은 찬물에 밥 말아 먹고 다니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하시더만 기계에 딱지 내도록 <laughs> 딱지가 입혀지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만 이제는 멸치도 맛있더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음식이나 우리 어릴 때 생각해보면 농촌살이가 넉넉하지 않고 그런 케어가 안 되는 상황 속에 있었기 때문에 약간 무척 그 건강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음식이 한 방향으로 쏠려서 가다 보니까 또 음식도 없는 데다가, 그러니 어머니 부모님들이 훨씬 더 건강이 빨리 약화되는 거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주 전에 갔다 왔나요? 목포에 가서 좀 그 제가 선거 끼어 있어서 한 육 개월 동안 움직이지 못하다가 한 육 개월 텀에 가가지고 여기저기 방수하고 바닥 청소하고 주방 정리하고 또 에어컨 정비해 보니까 또 에어컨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가 또 오래된 것이긴 했지만 거실에 스탠드형으로. 그래서 서울에 올라와서 처리를 하면서 부엌이 좀 더워 보여 덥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 방이 있고 또 거실이 있고 또 부엌에는 없었는데 부엌에도 벽걸이로 해서 하나를 설치를 해드렸거든요. 우리 어머님 난리시죠. 뭐 내가 얼마나 쓴다고 부엌까지 시골에서 이 촌에다가 에어컨을 다냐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랬어요. 어머니 자랑 좀 하세요. 나 시원하게 쓰라고 자식들이 이렇게 해줬다고. 나 아까워서 못 죽어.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 웃으시면서 그래, 알았다. 네 돈 많이 들어가서 그러지 시원해 좋겠다 하시더라고. 음식 만들면 덥지 않았냐? 그렇게 하시면서 말입니다. 제가 이제 알았죠. 어르신들은 건강하게 모시려면, 건강하게 사시게 하려면 나이가 드실수록 깨끗하게 식혀서 식히시고 정갈한 의복을 입히고 음식은 환자처럼 골고루 드시게 자주 조금씩 드시게 집안은 더욱 쓰기 좋게 꾸며드리고 가지도구든 어떤 수납 공간이든 잘 정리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든 사람들은 아름답고 깨끗하고 이쁜 걸 좋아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삶의 의욕과 생기를 가져오기 때문에 침실은 청결하고 아름답게 꾸며드리고 또 사진도 걸어놓고 또 냉난방을 적절히 할 수 있도록 잘 맞춰놓고 또 서울에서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세 번이면 충분하잖아요. 과일하고 뭐 요플레 여러 가지 사서 내려보내면 맛있는 게 집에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많이 와요. 때로는 귀찮을 정도로 온다고 어머니, 어머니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하죠. 친구가 벗하러 온 것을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따진다 하면 많이 드리는 거 아니니까 음식 나눠 드시라고. 그리고 또 도우미 역사님한테도 용돈도 드리면서 필요한 거 사서 드시라고 하고 주변 분들 이렇게 케어하시면서 관리하면서 힘드신데 어 조금 정성을 이렇게 해주시니 감사하다는 표정을, 표현을 제일 늘 하거든요. 그러니까 집이 사람이 모이는 곳이에요. 일단 어, 나이가 드시면 고독하고 외롭잖아요. 크게 많이 해소되고 또 무슨 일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하루에 동네 가운데 있으니까 성님하고 와보고 또 동상 있는 거 와보기도 하고 막 그런 데고 그래요. 그래서 늘 사람이 이렇게 다니는 곳이라 우리 어머니가 귀찮긴 해도 때로는 건강하게 케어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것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고 계시겠지만 어, 저 이렇게 면밀하게 관리하다 보면 어머니가 또 부모님이 살아계신 부모님께서 훨씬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어, 받는 사람의 기쁨이 크면 내 기쁨이 두 배 더 커지는 것 같다. 왜냐면 받는 사람의 기쁨을 생각하면 흐뭇하잖아요. 내 마음이 행복해지는 거죠. 그 기쁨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 의무감보다는 기쁨 때문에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침 저녁으로 기도해드리고 또 점심을 뭘 드셨는지 체크하고 이렇게 전화를 하다 보니까 어머니가 이제 제가 일하다 보면 바쁘잖아요. 일곱 시쯤에 저녁에 기도를 해드리는데 기다리시는 거예요. 깜빡 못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늦게라도 해드려야 돼. 이렇게 하루가 지나간다고. 너 기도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우리 어머님이 늘 사랑한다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런 글을 쓰면서 쓰고자 하는 취지는 뭐였냐면, 어, 어르신이든 또 부모님이든 어, 또 취약한 분들이든 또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관심이거든요. 그분들이 살 이유와 그 존재함의 가치, 또 얼마나 그 자녀들이 힘을 드리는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정말 자녀들이 나를 정말 소중히 생각하구나, 나를 아끼는구나, 나를 잊지 않도록 늘 이렇게 노력하는구나, 그리고 늘 이렇게 최고로 여기고 하는 존재감, 또 자존감이 세워져야 내가 살 이유가 있고 건강하게 살아야겠다. 그런, 어, 마음, 혼, 또 그래서 건-, 건강한 영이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늘 그렇게 말씀드리죠. 엄마, 백세가 뭐 많다고 그래요. 백세도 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 나이에 대한, 어, 컴플렉스 부담감을 들어가지 않도록, 어, 기도꾼으로 이렇게 세워 계시면 우리가 복을 받는데 어머니가 기도해 주시면 좋지 않겠냐고 하면 이게 기도하고 그러시거든요. 그리고 힘들지만 성경책도 읽고 그러세요 하면은 몇 구절 읽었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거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우리 어머니가 백 세를 넘으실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일찍 시작했다면 우리 어머니 정말 건강하게 잘 모셨을 것인데 아쉬움이 있으면서도 지금이라도 늦은 감이 있지만 잘했다 생각하고 있고 또 최선을 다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부터 챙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흘러가는 흐름 속에서 며칠 전에 얘기해 드렸지만 우리의 하루와 어머니의 하루는 다른 것 같아요. 어머니의 하루는 한 시간밖에 안 수가 있거든요. 또 금방 시들어버리는 여름날의 그 꽃과 같아요. 어느 날 건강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쓰러지는 게 된 것처럼 이렇게 약해져 버리거든요. 그것은 어떤 타이밍을 놓치면 그렇습니다. 체하거나 건강 상태가 급격히 나빠질 수 있는 것은 관심이 끊어졌을 때더라고요. 관심을 늘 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어머니가 늘 우리가 하초를 가꾸듯이 건강하게 있더라, 즉 관심이더라 이거죠.
그래서 우리 어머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늘 전화하시면서 하게 되면 어머니의 나이, 부모님의 나이가 거꾸로 가게 됩니다. 최소 십 년은 보장됩니다. 여러분 십 년을 벌어 어머니, 부모님이 주시는 그 기도와 또 당부와 함께하는 힘을 만끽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부모를 공경하여 더 큰 기쁨을 갖게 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효도합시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 이십일 강성현입니다. 고맙습니다.